복지 같은 거는 좀 어떻게 되나요?
복지는 자유로운 게 복지인데요.
<laughs> 외국계 기업만 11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모르고 외국계에 들어갔다가 <laughs> 혹은 외국계만 어쩌다가 합격해서 행복한 커리어 우먼입니다. 반갑습니다.
취업의 과정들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 가능할까요?
일단 서류를 똑같이 냈죠. 면접을 두 번인지 세 번인지 봤어요. 근데 마지막 임원 면접 때 나에 대해서 소개하는 PT였어요. 나를 어필하는. 외국계 회사들은 영문으로 resume 한 장을 딱 쓰는데 거기에는 진짜로 제 나이, 성별, 결혼 여부 전혀 적혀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관심 갖지 않고 저를 채용합니다. 한국 회사랑은 제가 알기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resume가 양식이 따로 있는 건가요?
보통은 자기가 그냥 기술하죠. 그래서 정해져 있는 양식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전화번호, <laughs> 이메일, 경력, 내가 어떤 회사에 다녔는지, 뭐 자격증 그 정도 정보인데 온전하게 그 사람만 본다라는 게 되게 좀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한국 회사들은 그런 블라인드 면접을 많이 본다곤 하지만 여전히 어느 곳에 사는지, 이제 나이가 몇 살인지, 그 사람의 여러 가지 그 배경을 종합적으로 본다고 본다면 있었던 회사, 저라는 사람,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에 관심 갖고 그걸 통해서 그냥 나라는 사람을 recruiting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외국계 회사만 나와 있는 포털 사이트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내가 외국계 굉장히 좀 어프로치 하고 싶거나 아예 외국에 나가서 일하고 싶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피플앤잡, 뭐 링크드인 회사를 다니면서도 종종 오퍼를 받고, 근데 이제 링크드인에서 내가 이직 의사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다, 그냥 좋은 오퍼가 있으면 받겠다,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게 recruiter들에게만 보여요. 헤드헌터나. 그런 상태를 그들이 체크하고 이직 의사가 있다 하면 적극적으로 저에게 그런 오퍼들을 줘요. 이직할 때는 링크드인에서 활용을 많이 하고 한 30, 40% 정도는 헤드헌터들, 회사 자체 recruiter들 통해서 오퍼를 많이 받았더라고요. 자, 이직에는 아주 좋은 활용 도구가 됩니다. 링크드인에 꼭 가입하십시오.
신입으로 들어가는 길이 좀 좁아 보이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그런 길은 좀 어떻게 있을까요?
이제 외국계는 이제 경력직을 좋아한다. 사실 좀 그런 것 같아요. 외국계는 신입사원은 공채는 없고 거의 수시 채용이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내가 진짜 관심 있는 회사는 수시로 잡 오프닝이 나는지를 체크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가능하다면 짧게 짧게라도 경력들을 좀 쌓아서 만들어진 resume를 가지고 어프로치하는 게 제일 좋겠죠. 나라별로 상공회의소가 다 있잖아요. 거기에 가입되어 있는 한국에서 일하는 미국 회사, 영국 회사, 유럽 회사 이런 것들이 정리돼 있어요. 한독 상공회의소라는 이제 KGCCI라고 보통 부르는데 거기에는 500개 독일 회사가 등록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작은 회사부터 아우디나 뭐 포르쉐 이런 큰 회원사로 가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리스트들을 확보하고 그런 것들을 서칭하면 아, 한국에 있는 독일 회사들이 이런 곳들이구나. 제조업은 어디서 이걸 하고 있고 위치는 어디고 직원 규모는 뭐고 그들 매출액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 상공회의소들이 실제 잡을 연결해주기도 해요. 그쪽을 통해서 이제 잡 포스팅 같은 게 나오면 또 거기 apply 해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좋은 외국계 회사들을 찾는 제일 쉬운 방법은 그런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우스갯소리로 제 사수가 늘 하시던 말인데 이제 뭐 강남이나 여의도나 종로나 이런 데 갔는데 건물이 진짜 좋아요. 근데 1층 로비에 딱 보니까 처음 들어보는 외국계 회사 이름이 있다. 그럼 거기를 검색해서 지원해야 된다. 진짜 좋은 외국계는 크지 않지만 어딘가에 되게 알짜배기로 숨어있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본사가 강남대로 가야 된다.
뭐 그런 예를 들면 <laughs> 숨겨져 있는 외국계들을 찾는다거나 제일 좋은 방법은 그렇게 좀 알려져 있는 네트워크들을 활용해서 잡 포스팅을 찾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알고 있는 지인들 중에 외국계 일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거길 소개시켜 달라고 하던지, 그것도 아니면 이제 세 번째는 강남을 돌아다니다가.
급하면 찾아가야겠네.
그럼요.
<laughs> 10년 넘게 다니시면서 장단점?
<laughs> 저의 하루 일과를 통제하지 않고 성과를 통제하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몇 시에 출근하는지, 보고서를 어떻게 잘 썼는지 이걸 체크하는 게 아니고 오늘 한 task가 고객사에 어떤 기여를 했는지, 그게 결과가 좋았는지 나빴는지 훨씬 더 이제 결과에 집중해 있다라는. 그렇다 보니 뭐 근무하는 시간도 그렇지만 일하는 방식도 좀 되게 자유로워요. 성과에 따라서 연봉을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물론 risk taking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는 부담될 수 있어요. 당장은 적게 받더라도 내가 성과에 따라서 많이 받을 수 있다면 결과적으로 제가 커리어를 늦게 시작한 거에 비해서는 성과가 좋다 보니 뭐 연봉도 남들보다 더 빨리 오르고 팀장으로 승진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회사일수록 성과가 굉장히 세요. 그러니까 5대5 이렇게 굉장히 좀 개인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많이 주고, 유럽 회사로 갈수록 좀 안정적이죠. 그런 보수성으로 따지자면 이제 한국 회사가 제일 보수적이다. 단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그리고 이제 미국이 굉장히 자유시장주의에 가깝다고 한다면 유럽이 그 중간 정도에 있어요. 한국에서 일하는 외국계 단점이 있어요. 한국은 중심부는 아니에요. 항상 한국 지사는 뭐 1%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홍콩이나 싱가포르에 많이 있단 말이에요. 한국어라는 언어를 쓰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리고 한국이 시장이 작기 때문에 일정 사이즈 이상으로 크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한국에 투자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리고 외국계에 대한 환상을 갖고 오면 되게 어려워요. 한국에 있는 외국계 직원들의 만족도가 되게 낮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네임밸류가 갖고 있는 타이틀, 본사가 갖고 있는 문화, 이런 기대 수준이 되게 높잖아요. 막상 내가 한국에 있는 그 외국계 회사에 들어가면 거기에는 한국 사람들, 한국 문화가 없을 수가 없죠. 겉으로 보기엔 외국계지만 사실 속은 한국 회사인 경우들도 있고, 외국계는 성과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때로는 성과 때문에 다른 게 다 묻혀요. 사람, 문화. 본사에서 원래 추구했던 것들은 다 놓치고 성과만 남는 거예요. 막 쪼니까 엄청 좋아요. 그러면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할 수 있죠. 많이 달라요, 회사마다.
국내 기업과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하루에 그래도 몇 시간 이상 해야 된다 뭐 그런 게 좀 있는 건가요?
주 52시간이 되니까 하루에 그냥 8시간 기준으로 business working hour 안에 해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다는 걸 시스템에 입력하게 이제 매니저가 알게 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매니저가 일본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옆에서 감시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한국에서 제대로 일하고 있는지를 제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체크하고 만들어내는 아웃풋을 통해서 이제 아, 이 친구가 일을 잘하고 있구나, 못하고 있구나를 이제 평가하는 거죠.
성실히 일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아웃풋이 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때 참 난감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납득할 만한 설명을 한다든지 다른 사람들이 충분히 용인할 수 있는 것들을 justify 할 수 있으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사람하고 일 못하겠다, 커뮤니케이션 안 된다, 이런 거를 외국계 회사에서는 당사자한테 얘기하는 그 매니저한테 얘기해요. 그런 피드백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왜 그랬는지를 설명하고 빠르게 개선하면 또 괜찮아지고.
자유를 준 만큼 무한 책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저는 그게 익숙해져가지고 그게 되게 좋고 이제 편안한데 처음에는 그게 되게 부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하다 보면 또 요령이 생깁니다.
복지 같은 거는 좀 어떻게 되나요?
복지는 자유로운 게 복지인데요. <laughs> 레알 복지죠.
<laughs> 아, 자유로.
그 자유로움과 수평적인 문화가 진짜 기본적인 것들은 다 돼 있어요. 뭐 건강검진이라든지 뭐 보험이라든지 이런 것들 되고, 자기개발비라고 해서 뭐 1년에 얼마 정도 그런 것도 계속 지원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제가 가는 회사는 상담? 이런 것도 포함돼 있더라고요.
누구한테 받는데요?
상담 전문가한테 심리상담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는 워낙 그런 게 중요하고 하니까 그런 것도 있고, 뭐 자녀 낳으면 돈도 주고 막 이러더라고요. 자원봉사를 워킹 아워에 보장해줘요. 그래서 1년에 5일인가를 자원봉사 하는데 유급으로. 그런 회사들도 있어요, 요즘에는.
오, 야근을 좀 자주 하시나요?
야근 많이 합니다. <laughs> 대부분은 제가 제 일을 끝마치기 위해서 하는 야근이 되게 많아요. 장소는 상관없어요. 제가 카페에 있든 집에 있든 케어하지 않고 고객과의 약속이 항상 저는 되게 중요하니까 그걸 위해서는 야근을 많이 하죠. 그래서 밤에 주로 제안서 작업, 뭐 밀린 이메일 작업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합니다. 직원들이 맨날 좀 많이 놀랬어요. 뭐 이렇게 아침에 출근하면 막 제가 새벽에 막 메일을 이만큼 막 보내고 막 이래가지고 <laughs> 낮에 충분히 못한 일들을 또 이렇게 집중해서 해야 되니까 자발적 야근을 많이 하죠. 외국계 막 가고 싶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졸릴 것 같은데, 사람들. <laughs> 아니,
편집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독특한 일들이 좀 있었을까요?
재밌는 거는 팀장님이 저한테 일을 주는 게 아니고 제가 팀장님한테 일을 드려요. 저는 뭐 제한이 없었어요. <laughs>